설악산 오색케이블카 사업은 지난해 6월 착공했는데요. 희귀식물 추가 발견으로 공정이 지연된 가운데 이달 말 공원사업 시행 허가 만료를 앞두고 연장 여부를 둘러싼 갈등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조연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설악산 오색케이블카 사업은 하부 정류장을 제외하고는 벌목조차 이뤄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 6월 말 희귀식물 이식 완료 이후 추가 군락이 발견됐기 때문입니다. 환경단체들은 착공 이후 사업 진척이 더디고 희귀식물 이식이 완료되지 않았다며 문제를 제기합니다. 환경영향평가 협의 조건 등을 충족하지 못했다며 이달 만료 예정인 공원사업 시행 허가가 연장되면 안 된다고 주장합니다.
희귀식물 이식 같은 경우는 국립공원이나 천연 보호구역 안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어지는 협의 조건인데 이를 이행하지 못한 것.
국립공원공단에 공원사업 시행 허가 연장을 신청한 양양군은 큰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희귀식물이 새로 자라는 것은 자연적인 변이 현상으로 희귀식물이 새로 발견되는 경우 추가로 이식한다는 내용이 이미 앞서 협의됐다는 설명입니다.
표준 공정보다 추가된 그 공정들이 많아서 기간이 이제 좀 늘어난 면이 있고요. 그런 사정을 다 잘 알고 있어서 문제 없이 연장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허가 연장이 결정되는 대로 내년 봄까지 희귀식물 이식을 마치고 사업을 본격적으로 진행해 2027년 상반기 사업을 마무리한다는 목표입니다.
이 오색 케이블 사업을 아주 시범적으로 정말 최고의 친환경적인 사업으로 잘 마무리를 해나가면서.
오색케이블카 사업이 강원도와 양양군 등의 의지대로 계속 추진될 수 있을지 공원사업 시행 허가 연장 여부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조연주입니다.